Is Lord.
자, 시편 구십팔 편에 자, 이제 히브리어로 어, 이 곡조는 이제 지금 사람이 붙인 거죠. 어, 유명한 여기 히브리어 가르치는 이제 여기서 제가 즐겨보는 이제, 어, 페이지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. 자, 이 찬송도 이제 뭐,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은 메시아 찬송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한번 볼게요. 자, 여기 표제가 이제 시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. 시 돼 있는데 원문에도 봐도 여기도 어, 미즈모로 이렇게 돼 있는데 한번 볼게요. 네.
시 새 노래로 여호와께 찬송하라.
음.
그는 기이한 일을 행하사 그의 오른손과 거룩한 팔로 자기를 위하여 구원을 베푸셨음이로다.
음.
여호와께서 그의 구원을 알게 하시며 그의 공의를 뭇 나라의 목전에서 명백히 나타내셨도다.
그가 이스라엘의 집에 베푸신 인자와 성실을 기억하셨으므로 땅 끝까지 이르는 모든 것이 우리 하나님의 구원을 보았도다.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이 소리칠지어다. 소리내어 즐겁게 노래하며 찬송할지어다.
수금으로 여호와를 노래하라. 수금과 음성으로 노래할지어다. 나팔과 호각소리로 왕이신 여호와 앞에 즐겁게 소리칠지어다.
바다와 거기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중에 거주하는 자는 다 외칠지어다. 여호와 앞에서 큰 물은 박수할지어다. 산악이 함께 즐겁게 노래할지어다.
자, 여기 이제 여기 구 절 말씀이요. 자, 그가 땅을 심판하러 임하실 것이미로다. 그가 의로 세계를 판단하시며 공평으로 그의 백성을 심판하리로다. 이렇게 끝나는데, 아마 이제 요 말씀 때문에 이제 메시아 찬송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, 실제적으로 어, 그 칠십 인역 이제, 어, 그거에 보면은 다윗의 찬양이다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. 칠십 인역에 보면 여기 다비드라고, 어, 아, 다비드라고 그렇게 번역이 돼 있죠. 자, 저희가 이제 구십팔 편을 이제 읽었는데요. <laughs> 자, 이, 참 이 시편을 읽고 같이 나누기가 참 쉽지가 않습니다. 같이 노래하는 그것이 시편을 나누는 것이다. 이제 시편 말씀을 나누는 것이다라는 걸 우리가 또 한 번 느낍니다. 새 노래 여호와께 찬송하라 그랬지, 이거 뭐 어, 어떻게 어, 그 뭐야 분석하라 이게 아니었거든요. 자, 오늘 구십팔 편을 읽었습니다.
ליהוה בכינור, בכינור, וקול זמרה.